경찰이 오는 10월 말까지 건설 현장 불법 행위를 특별 단속한다. 경찰청 국가수사본부는 이달 29일부터 10월 31일까지 건설 현장 갈취폭력 및 불법 집회 시위, 뇌물수수 리베이트 부실 시공 등의 건설부패 행위를 특별 단속한다고 28일 밝혔다. 이 기간 국수본에는 수사국장을 단장으로 한 건설 현장 불법행위 척결 추진단을 구성해 운영한다. 이외 각 시도경찰청에는 부장을 팀장으로 하는 종합대응팀을, 전국 259개 경찰관서의 신속대응팀을 편성해 수사 역량을 집중한다는 방침이다. 이와 함께 국토교통부 및 고용노동부, 공정거래위원회, 관할 지자체 등 관계 부처와 정보를 적극 공유하고 필요에 따라 합동점검도 실시할 계획이다. 이번 특별 단속 기간에는 부실 시공과 불법 하도급, 자격증 대여, 부실 점검 등 건설부패 행위를 단속 범위에 포함해 단속을 실시한다. 국수본 관계자는 2022년 12월부터 8개월간 한 차례 건설 현장 폭력 행위를 특별 단속해 4,829명을 검거한 바 있다며 최근 건설 현장에서의 폭력 행위가 점차 편법음성화하는 조짐을 보이고 부실 시공 불법 하도급 등의 건설부패 사례도 계속 발생하고 있어 폭력 행위와 불법 행위를 병행해 단속하기로 했다고 설명했다. 국수본에 따르면 건설 현장 특별 단속이 시작된 2022년 12월부터 이달 12일까지 불법행위로 검거된 인원은 총 5,175명이다. 유형별로는 전임비 등 금품갈취 3,660명, 출입방해 등 업무방해 790명, 채용 및 장비 사용 강요 580명, 폭행 협박 손괴 등 폭력행위 120명, 건설 현장 주변 불법 집회 시위 25명 등이다. 우종수 국수본부장은 건설 현장 불법행위가 근절될 때까지 강도 높은 단속을 추진해 다수의 선량한 건설 근로자와 국민의 주거 안정을 보호할 것이라며 불법행위 목격 시 112 또는 경찰서로 신고해달라고 말했다.